자, 이번 열전은 권백이고요. 권백의 계포난포 열전입니다. 제40번째 열전. 열전이 이게 총 몇 개더라? 잠깐만요. 열전이 총 70개인데 지금 40번째 열전 읽고 있으니까 반 넘었네요. 그죠? 자, 읽어보죠. 계포난포 열전, 권백 계포난포 열전 제40입니다. 이거는 진나라 땅을, 진나라 걸 봐야겠다. 자, 계포는 초나라 사람이다. 그는 사람됨이 의리가 있고 불의를 참지 못하는 협기를 가진 사람으로서 초나라에 유명하였다. 항우는 그에게 군대를 거느리게 하였는데 그는 여러 차례 한왕을 공격에 빠뜨렸다. 한왕이라는 건 유방이죠. 항우가 멸망하자 고조는 천금의 현상을 걸어 계포를 수배하고 감히 그를 숨겨주는 자가 있으면 삼족을 멸할 것이라고 하였다. 계포는 보자, 요거는 한나라 통일 이후니까 또 이걸 봅시다. 복양의 주씨의 집에 숨어 있다. 복양 땅은 요 근처 땅입니다. 한나라의 연주 지역이죠. 주씨가 계포에게 말하였다. 한나라가 현상금을 걸고 장군을 급히 찾고 있습니다. 행방을 추적하여 곧 저희 집에 들이닥칠 것입니다. 장군께서 제 말을 들으신다면 제가 감히 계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 만약 들을 수 없다면 먼저 스스로 목숨을 끊어주십시오. 계포가 동의하였다. 재밌네요. 이에 주씨는 계포의 머리를 깎고 칼을 채우고 허름한 베옷을 입힌 뒤 광류고에 넣어 그의 집 하인 수십 명과 함께 노나라의 주가에게 팔았다. 주가에게 팔았다. 주씨 집안에 팔았다. 뭐 그런 말이죠. 아, 사람 이름인가 보네. 그냥 주가가. 집 가짜라 가지고 집안인 줄 알았더니. 주가는 마음속으로 그가 계포인 것을 알면서도 사서 전원에 두고 자기 아들에게 경계하며 말하였다. 밭일은 이 하인의 말을 따르고 반드시 그와 함께 식사하도록 하라. 그리고는 주가는 가벼운 수레를 타고 낙양으로 가서 여음후 등공을 만났다. 여음후 등공은 이제 하후영이죠. 등공은 주가를 집에 머물게 하고 여러 날 함께 술을 마셨다. 주가는 기회를 엿보아 등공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혹시 이게 주창의 동생인가? 계포가 무슨 큰 죄를 지었길래 황상께서 그렇게 급하게 찾고 계십니까? 등공이 말하였다. 계포는 여러 차례 항우를 위하여 황상을 공격에 빠뜨렸는데 황상께서 그 일에 원한을 품고 계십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를 잡으려 하시는 것입니다. 주가가 물었다. 공께서는 계포가 어떤 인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등공이 말하였다. 재능 있는 사람입니다. 주가가 말하였다. 신하는 각자가 자기의 군주를 위해서 충성을 다합니다. 계포가 항우를 위해 충성을 다한 것은 그의 직분을 다한 것뿐입니다. 그렇다고 항우의 신하를 모두 다 죽여야 한다는 말입니까? 지금 황상께서는 천하를 얻으신 지 얼마 되지 않으셨는데 사사로운 원한으로 사람을 찾고 계시니 어찌하여 황상의 도량이 좁다는 것을 천하에 보이려 하는 것입니까?
게다가 계포와 같은 현명한 사람을 한나라가 현상금을 걸어 이렇게 급하게 찾고 있으니 그렇게 하다가는 계포를 북쪽의 흉노로 도주하게 하지 않으면 남월로 도망치게 할 것입니다. 무릇 장사를 미워하여 적국을 이렇게 하는 것은 바로 오자서가 초평왕의 묘를 파내어 그 시신에 채찍질을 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공께서는 어찌하여 솔직히 황상께 말씀드리지 않으십니까? 여우무 등공은 마음속으로 주가가 대엽인 줄 알고 있었으므로 계포가 그의 집에 숨어있다고 짐작하였다. 그래서 등공은 그렇게 하겠다고 대답하였다. 사달라밥 밥살생님 안녕하세요. 되게 오랜만이네. 등공은 기회를 보아 주가가 일러준 대로 황상에게 진언하였다. 황상은 마침내 계포를 용서하였다. 그 무렵 여러 공경들은 모두 계포가 정세에 적응하여 자신의 강직한 성격을 억누르고 유순해진 것을 칭찬하였고 주가 또한 이로 인하여 당시의 이름을 날렸다. 후에 계포는 황상을 알현하고 사죄하여 황상은 그를 낭중에 임명하였다. 효혜제 때 계포는 중랑장이 되었다. 일찍이 선우가 편지를 보내 여태후를 모욕하였는데, 이거 그거였는데, 이게 여씨한테 이제 선우가 편지를 보내가지고 한번 자자 뭐 그런 식으로 모욕했다는 걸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 태도가 매우 불순하였다. 이에 여태후는 크게 노하여 여러 장수들을 불러 대책을 상의하였다. 상장군 번쾌가 말하였다. 신으로 하여금 10만의 군대를 이끌고 흉노 가운데 마음껏 짓밟게 해주십시오. 여러 장수들은 모두 여태후의 뜻에 아첨하여 좋다고 말하였다. 그때 계포가 말하였다. 번쾌를 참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laughs> 옛날에 고조께서는 40여만의 군사를 거느리고 평성에서 공격을 당하셨는데 이게 백등산 전투죠. 지금 번쾌가 어떻게 10만의 군사로 흉노의 한가운데를 마음껏 짓밟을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이는 태후를 면전에서 기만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진나라는 흉노를 정벌하는 일에 군사를 부렸다가 진승이 봉기하는 틈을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그 상처가 아직 아물지도 않았는데 번쾌는 또 면전에서 아첨을 하여 천하를 동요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이때 전 위에 있던 사람들은 모두 두려움에 떨었고 태후는 조회를 파하고는 다시는 흉노를 정벌하는 논의를 하지 않았다. 전위라는 거는 뭐 일종의 상급 관리들이란 거지. 계포는 하동군수가 되었다. 하동군 아마 하동군 요 근처 당일걸요? 어디 있을걸? 요 근처 어디? 아마 그렇겠네요. 맞는 것 같다. 효문제 때 어떤 사람이 계포가 현명하다고 말하자 효문제는 계포를 불러 어사대부로 삼으려 했다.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은 계포가 용맹하긴 하지만 술주정이 심하여 가까이 하기 어렵다고 말하였다. 계포는 부름을 받고 장안에 도착하여 숙소에서 한 달이나 머물렀지만 아련도 못하고 돌아가게 되었다. 그러자 계포는 이로 인하여 이렇게 진언하였다. 신은 공도 없으면서 총애를 받아 하동에서 벼슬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폐하께서는 아무 까닭도 없이 신을 부르시니 이는 필시 어떤 사람이 신을 터무니없이 칭찬하여 폐하를 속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지금 신이 도착하였지만 폐하로부터 어떠한 임무도 받지 못하고 그냥 돌아가려 하시니 이는 필시 어떤 사람이 신을 헐뜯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무릇 폐하께서는 한 사람의 칭찬으로 인하여 신하를 부르시고 또 한 사람의 헐뜯음으로 신을 돌려보내시니 신이 두려워하는 바는 천하의 지혜를 가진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듣고서 폐하의 식견을 들여다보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황제는 이 말을 듣고 부끄러워하여 한참 잠자코 있더니 이렇게 말하였다. 하동은 나의 수적처럼 여기는 군이므로 그래서 특별히 그대를 부른 것입니다. 계포는 이 말을 듣고 황제를 작별하고 하동군수의 원래 관직으로 돌아갔다. 초나라 사람 조구생은 구변에 능한 선비였는데 여러 차례 권세에 아부하여 돈을 얻었다. 그는 조동 등의 귀인을 섬겼고 특히 두 장군과 사이가 좋았다. 조동은 그 환관이라네요. 한나라 문제에 총을 받던 조담이란 사람이랍니다. 아, 이게 사마천의 아버지가 사마담인데 그 자기 아버지의 이름을 피하기 위해서 조담을 일부러 조동이라 썼다네. 그리고 두 장군은 한나라 문제 황후의 오라버니랍니다. 외척이네. 계포는 이러한 소문을 듣고 두 장군에게 편지를 올려 이렇게 간하였다. 저는 조고생이라는 사람이 정직한 사람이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그와 왕래하지 마십시오. 조고생은 초나라 돌아갈 때 두 장군의 소개장을 얻어 계포를 만나고자 했다. 이에 두 장군은 말하였다. 계장군은 그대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대는 가지 마십시오. 그러나 조고생은 기꺼이 소개장을 얻어 떠났다. 조고생은 먼저 사람을 시켜 계포에게 소개장을 보냈다. 계포는 과연 크게 노하여 조고생을 기다리고 있었다. 조고생이 도착한 뒤 계포에게 급하여 이렇게 말하였다. 초나라 사람들 사이에 황금 백근을 얻는 이보다 계포의 허락을 한번 받는 것이 낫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대는 어떻게 하셔서 양나라와 초나라 지방에서 이러한 명성을 얻으셨습니까? 저 또한 초나라 사람이고 장군 또한 초나라 사람입니다. 제게 유람하면서 장군의 이름을 천하에 널리 선양한다면 귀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대는 어찌하여 저를 그다지도 단호하게 거절하십니까? 계포는 이에 크게 기뻐하며 그를 안으로 들여 여러 달 동안 머물게 하고 상객으로 대접하고 후한 선물을 주었다. 계포의 명성이 더욱 높아진 것은 조구생이 그의 이름을 선양하였기 때문이었다. 좀 이해가 안 되네. 아무튼 계속 읽어보죠. 계포의 아우 계심은 의기가 관중을 뒤덮을 정도로 뛰어났다. 그는 사람들에게 공손하고 근실하였으며 의협심이 강하여 사방 수천리에서 선비들이 앞을 다투어 그를 위하여 죽음도 아끼지 않았다. 그는 일찍이 사람을 죽이고서 오나라로 도망가서 원사라는 사람의 집에 숨어 지냈다. 그는 원사를 형님으로 섬기고 관부, 적복 등의 사람을 아우처럼 돌봐주었다. 그는 일찍이 중사마가 된 적이 있었는데 중위 질도조차도 그에게 예로서 대우하지 않을 수 없었다. 또한 젊은 사람들은 자주 은밀히 계심의 이름을 빙자하여 행세하였다. 그 당시 계심은 용맹함으로 계포는 일단 부탁을 받으면 거절하지 못하는 것으로 각각 관중의 이름이 높았다. 계씨 일족에 대한 얘기네. 계포의 외삼촌 정공은 초나라 장수였다. 정공은 항우를 위하여 팽성의 서쪽에서 고조를 추적하여 단병으로 접전을 벌였다.
고조는 다급해지자 정공을 말하였다. 우리 둘 다 좋은 사람들인데 어찌 서로 해치려 하는가. 이에 정공은 군사를 거두어 돌아가니 고조는 몸을 피해 도망쳤다. 항우가 멸망한 뒤에 정공이 고조를 아련하였다. 그러자 고조는 정공을 붙잡아 군중에 돌려보내면서 보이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정공은 항왕의 신하가 되어 충성을 다하지 않았다. 항왕으로 하여금 천하를 잃게 만든 자는 바로 정공이다. 자기를 살려줬다고요. 이에 드디어 정공을 참하고는 이렇게 말하였다. 후세에 신하된 사람으로 정공을 본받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이게 못된 거야, 이건 진짜. 유방이 못된 거죠. 난포는 양나라 사람이다. 처음에 양왕 팽월이 청민이었을 때 일찍이 난포와 교유하였다. 두 사람은 가난했기 때문에 제나라에서 고용사를 하기도 하고 술집의 점원으로 일하기도 하였다. 몇 년 뒤 팽월은 그곳을 떠나 거야로 가서 도적이 되었고 난포는 어떤 사람에게 붙들려 연나라에서 노예 생활을 하였다. 그가 주인을 위하여 원수를 갚아주었기 때문에 연나라 장수인 장도가 나중에 연왕이죠. 그를 추천하여 도위에 임명했다. 후에 장도는 연왕이 되자 난포를 장군으로 삼았다. 장도가 반란을 일으키자 한나라는 연나라를 공격하고 난포를 사로잡았다. 양왕 팽월은 이 소식을 듣고 황제에게 진언하여 난포를 위하여 돈을 바쳐 죄를 보상하고 그를 양나라의 대부로 삼았다. 난포가 제나라로 사신을 갔다가 돌아오지 않는 사이 한나라는 팽월을 소환하여 모반죄로 팽월을 처벌하고 삼족을 멸하였다. 그리고는 팽월의 머리를 낙양 아래에 걸어놓고 다음과 같이 조책을 내렸다. 감히 그의 머리를 거두어 보살피는 사람이 있으면 즉시 체포한다. 난포는 제나라에서 돌아오자 팽월의 머리 아래에서 사신으로 갔던 일을 보고하고 제사를 지내며 통곡하였다. 그러자 관리가 난포를 체포하고 그 사실을 고조에게 보고하였다. 너도 팽월과 같이 모반하였느냐? 나는 그 머리를 거두어 보살피지 말도록 금하였거늘 너 혼자 그에게 제사를 지내고 통곡하였으니 팽월과 함께 모반을 하였음이 분명하다. 즉시 저놈을 삶아 죽여라. 삶아 죽이는 게 유행이었나 보지. 관리가 그를 잡아 끓여 끓는 물로 데려가라 할 때 난포는 돌아보며 말하였다. 한마디 하고 죽고 싶습니다. 고조가 말하였다. 무슨 말이냐? 난포가 말하였다. 폐하께서 팽성에서 곤경에 처하시고 형양과 성고 사이에서 패하셨을 때 항왕이 서진할 수 없었던 까닭은 오로지 팽월이죠. 팽왕이 양나라 땅을 지키고 있으면서 한나라와 연합하여 초나라 군대를 괴롭혔기 때문입니다. 그때 팽왕이 한쪽으로 치우쳐서 초나라와 연합하였다면 한나라가 격파되었을 것이고 한나라와 연합하였다면 초나라가 격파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해하의 전쟁에 팽왕이 참가하지 않았다면 항우는 멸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천하가 이미 평정되어 팽왕도 부조를 나누어 받고 봉토를 받았으니 그 또한 대대손손 전하려고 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폐하께서 양나라의 군대를 징집하시면서 팽왕이 병으로 나가지 못하자 폐하께서는 그가 모반하였다고 의심하여 모반의 기미가 나타나지 않았는데도 끝내 가혹하게도 사소한 일로 그의 가족을 주멸하셨습니다. 신이 걱정하는 바는 공신들마다 스스로 위태롭다고 느끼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이에 팽왕이 죽었으니 신은 살아있는 것보다 죽은 것이 나으니 어서 삶아 죽이십시오. 이에 고조는 난포의 죄를 용서하고 그를 도위에 임명하였다.
효문제 때 그는 연나라의 재상이 되었고 장국에서 장군에까지 이르렀다. 난포는 큰소리치며 말하였다. 어려울 때 자신을 욕되게 하거나 뜻을 굽히지 못하게 한다면 사내대장부라고 할 수가 없고 부귀를 누릴 때 만족하지 못하면 현명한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그는 일찍이 그에게 은혜를 베푼 사람들은 후하게 보답하고 원한을 가졌던 사람은 반드시 법으로 파멸시켰다. 법정 같은 사람이네요. 오와 초가 반란을 일으켰을 때 요거는 이제 5초 7국의 난이죠. 그는 군공을 세워 유후에 봉해졌다. 또 연나라의 재상이 되었다. 연과 제나라에서는 모두 난포를 위하여 사당을 세웠는데 이를 난공사라고 하였다. 경제 중원 5년 난포가 세상을 떠나니 그의 아들 분이 그의 자귀를 계승하여 태상이 되었으나 종묘제향의 희생물이 법령에 맞지 않아 본국은 없어졌다. 태상홍은 말하였다. 항우의 기계로도 덮을 수 없을 만큼 계포는 용맹함으로 초나라의 이름을 날렸다. 그는 여러 번 직접 적군을 무찌르고 적기를 탈취하였으니 가히 장사라고 할 수 있다. 그러나 그가 형벌을 받고 다른 사람의 노예가 되었음에도 쉽게 자살하지 못하였으니 그 또한 얼마나 비겁한가. 그는 필시 자신의 재주를 믿었기 때문에 비록 욕을 당하였지만 부끄러워하지 않고 아직 제대로 펼쳐보지 못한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려 했을 것이다. 그런 까닭에 그는 결국 한나라의 명장이 되었다. 현명한 사람은 진실로 자신의 죽음을 중히 여긴다. 자신의 죽음을 중히 여긴다. 저 비척과 천한 사람이 분개하여 자살하는 것은 진정한 용기라고 할 수 없다. 계획을 다시 고쳐서 실현시킬 용기가 없을 뿐이다. 야, 이거는 사마천 본인한테 어울리는 말이잖아. 자기 칭찬 아닙니까? 궁형을 당했지만은 그걸 가지고 자살하지 않고 지금 꿋꿋이 나는 글을 썼다, 그런 얘기 아닙니까? 궁형이 뭡니까? 그 고자되는 형벌이잖아요. 난포는 팽월을 위하여 통곡하고 끓는 물에 들어가 죽는 것을 마치 집에 돌아가듯 하였다. 그는 진실로 그가 처할 곳이 어딘가를 잘 알고 있었으므로 자신의 죽음을 아끼지 않았던 것이다. 비록 옛날의 열사라고 할지라도 무엇을 더할 수 있었겠느냐. 사마천의 자기 칭찬이었습니다. 계포 난포 열전 뭐 특별하게 더할 말은 없고요. 그 다음 열전은 그 권백일의 원앙조조 열전인데요. 원앙은 누군지 모르겠고 조조는 그거잖아. 그 5조 7국의 난 일으킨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유발하게 한 사람 아닙니까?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목이 아파가지고 더 못 읽겠고, 드디어 사기도 이제 거의 끝을 향해 가려고 하네요. 반 넘었으니까 점점 그 한나라 초기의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원앙하고 조조도 둘 다 이제 아마 그거겠지? 둘 다 초나라 초에 활약, 그러니까 한나라 초에 이제 활약했던 사람들이겠죠?
자, 그렇습니다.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이따가 오후에 또 할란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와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방송 이걸로 종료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